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지금 캠핑장이고 저는 영상을 올리지 않는 시간에도 캠핑장에 나와서 매일매일 일을 했습니다. 제가 이번 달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근데 이번 달 말쯤에 저한테 이제 제가 아픈 일이 있어서 큰 수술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수술을 하기 전에 이제 다육이들을 케어를 어느 정도 맞춰놓고 그렇게 가야 피해가 적을 것 같아서 저는 다육이 케어에 집중하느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시간보다 다육이를 케어하는 시간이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장마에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아이고 세상에 <laughs> 레티지아가 이렇게 무름이 왔네요. 이거 제가 월요일날 물을 주었거든요. 근데 물 주고 나면 필시 무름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습도가 높은 날씨에는. 그래서 일주일 전에 물을 주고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병원에 입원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입원하는 날짜 그 임박해서 물을 주면 저렇게 무른 아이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물을 주고 관리를 하는데 역시 제 생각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육이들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여러분들도 무른 아이 나오죠? 저도 나옵니다. 그래서 제 자리 한켠에 이렇게 뽑힌 아이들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뽑힌 아이들이 있고 오늘도 하나 뽑았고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뽑았고 또 무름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추이를 지켜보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 애는 연꽃마리아예요. 근데 무름이 이제 시작된 초기여서 약을 살균제를 좀 치고 지켜보는 중이고, 이 아이는 토스카넬인데 오늘 뽑아가지고 무름이 여기저기 생기는데 물은 먹어서 지금 아이가 땅땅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무르기 시작한 잎장들은 다 떼어내고 이제 약을 한번 쳐보려고요. 약 쳐놓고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 아이는 SP예요. 이름을 모릅니다. 에보니 종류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프란체스카 아니고 산타루치아라는 아이예요. 환엽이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데리고 오자마자 물러가지고 잎장이 엄청 이뻤는데 이쁜 잎장들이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팅해 놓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 애는 제 옆에 계시는 분 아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 이름이 러브 애플이었던 것 같아요. 물러가지고 이렇게 해놨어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을 잠깐 멈췄어요. 조금 전에 저희 남편이 왔다가 갔어요. 제가 옥수수를 좋아하는데 옥수수 철이잖아요, 요즘에. 오늘 쉬는 날이어서 어디 간다고 방금 전에 통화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옥수수를 사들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몇몇 키핑 이웃님 계셔서 같이 옥수수를 나눠서 드리고 다시 영상을 켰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에 이제 물을 한꺼번에 전체 관수를 싹 했거든요. 샤워기로 진짜 신나게 뿌렸는데, 그리고 나서 무른 아이가 생길까봐 살균약, 살충약 섞어서 같이 싹 뿌렸어요. 근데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무른 아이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무른 아이 좀 처치하고, 그래도 마지막에 이제 일요일 날까지도 하엽 정리를 좀 깨끗이 해놓고 그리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제가 다른 분들이 제 거를 저 친한 분들이 와서 봐주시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긴 했는데 그분들이 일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여기 정리를 좀 깔끔히 해놓고, 그리고 요 키핑 다이 밑에도 정리 좀 싹 해놓고, 그렇게 하고 깔끔하게, 최대한 깔끔하게 해놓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영상 못 올려서 좀 죄송하고요. 제가 이제 그동안 병원 갈 준비하느라고 그랬다는 거 이제 이제사 말씀을 드려요. 너무 일찍 말씀드리면 곧 또 걱정하실 것도 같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척추 쪽이 아파서 하는 수술이어서 나중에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지금도 잘 걷고 돌아다니고 하는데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제가 이제 마비의 위험이 항상 있어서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원래 수술을 처음에 했고 또 두 번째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의료 파업 때문에 안 그래도 난리도 아닌데 저도 좀 걱정은 돼요. 근데 수술해서 언제가 됐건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병이 있었기 때문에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제가 그래도 미리미리 영상을 찍어 놓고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가끔 영상 올라오면 응원 많이 보내주세요. 여러분, 호두는 여러분들께 더 많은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오니까 베란다에 계신 분들 비 단돌이 잘 하시고 또 여름은 슬기롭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호두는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